디파이, 그러니까 이 탈중앙 금융을 찍 보면요. 거의 모든 게 단 하나의 전제 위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바로 유동성 풀에 내 자산을 예치해야 한다.
네, 무조건 맡겨야 했죠.
근데 이게 사실 생각해보면 엄청난 역설이었어요. 생태계에 유동성을 주려고 내 자산을 맡기는 순간 그 돈이 다른 데서는 못 쓰는 죽은 돈이 되어버리니까요.
맞습니다. 모두가 이게 비효율적이란 걸 알았죠. 하지만 뭐랄까 어쩔 수 없는 필요악처럼 다들 여겨왔던 겁니다.
그 결과가 바로 그 유명한 TVL 전쟁이었고요.
네, 총 예치 자산, 즉 Total Value Locked. 누가 더 많은 자본을 자기 금고에 쌓아두나 이걸로 무한 경쟁을 벌인 거죠.
그런데 그 화려한 숫자 뒤에는 사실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던 거고요.
바로 자본의 파편화입니다. 수십억 달러 자본이 수천 개의 작은 섬처럼 막 흩어져서 서로 연결도 안 되고 대부분은 그냥 smart contract 안에서 잠만 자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원인치가 완전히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약 자산을 예치하지 않고 내 지갑에 그대로 둔 채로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다면.
이건 거의 뭐 중력의 법칙을 거스르자는 것처럼 들리는 이야기죠.
네, 오늘 디파이의 이 오랜 역설을 풀겠다고 나선 아쿠아라는 새로운 모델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쿠아를 이해하려면 먼저 기존 모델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다시 짚어봐야 하는데요.
네네, 말씀하신 것처럼 디파이를 쓰려면 내 이더리움이나 USDC를 유니스왑 같은 특정 프로토콜의 smart contract, 즉 풀에 보내서 묶어둬야 locked만 했어요.
이게 마치 A은행에 넣어둔 돈을 B은행 ATM에서 바로 못 찾는 거랑 똑같은 거네요.
정확합니다. A부에 담보로 맡긴 자산을 컴파운드에서 동시에 이자 농사를 지을 수는 없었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자본이 한 번에 딱 한 가지 일밖에 못 한다는 거군요.
네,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와, 엄청나게 비효율적인데요?
한 연구를 보면요. 대형 탈중앙화 거래소 DEX에 예치된 자본의 90% 이상이 특정 시점에는 실제 거래에 전혀 쓰이지 않고 그냥 대기 상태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공급자는 기회비용을 치르고 있는데도요.
그렇죠. 바로 이 구조가 TVL 전쟁을 부추긴 겁니다. 프로토콜들은 더 많은 유동성을 가져오려고 엄청난 보상을 내걸면서 출혈 경쟁을 벌였고요.
그 결과 생태계 전체 유동성은 수많은 풀에 그냥 잘게 쪼개져 버리는 악순환이.
네, 반복된 거죠.
알겠습니다. 문제점 명확하네요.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문제를 풀겠다는 Aqua. 도대체 어떤 구조로 이걸 해결한다는 걸까요? 자산을 예치하지 않는다. 이게 핵심이라 하셨는데 들을수록 더 신기합니다.
아쿠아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바로 그 한 문장입니다. 내 자산은 프로토콜의 금고가 아니라 내 개인 지갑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치와 출금이라는 과정 자체가 사라진다.
네, 여기서 공유된 자기 신탁 유동성, 그러니까 Shared Self-Custodial Liquidity라는 핵심 개념이 등장하는데 이 단어 하나하나가 다 중요합니다.
자기 신탁 self-custodial부터 한번 풀어보죠. 이건 비교적 좀 익숙한 개념인데요.
네, 말 그대로 자산의 통제권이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사용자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내 자산의 소유권이 프로토콜로 넘어가지 않아요.
거래가 실제로 체결되기 전까지는 토큰 하나도 지갑을 안 떠난다?
맞습니다. 기존 모델이 자산을 맡기는 거였다면 이건 뭐랄까, 내 금고문은 열어두는데 열쇠는 내가 계속 쥐고 있는 것에 가깝죠.
그럼 공유 유동성, shared liquidity는 뭔가요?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 같은데요.
바로 이 부분이 게임의 규칙을 바꾸는 지점입니다. 내 지갑에 있는 단 하나의 잔액, 예를 들어 100 이더라는 자산을 가지고 여러 개의 투자 전략에 동시에 참여할 수 있게 돼요.
아, 동시에요?
네, 기존 방식이라면 100 이더를 10씩 쪼개서 10군데 다른 풀에 보내야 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아쿠아에서는 그럴 필요 없이 통째로 100 이더를 가지고 A라는 스왑 전략, B라는 대출 전략, C라는 옵션 전략에 동시에 참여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자본의 중복 사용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머릿속에 큰 물음표가 생기는데요. 제 지갑에 있는 100 이더가 어떻게 동시에 세 군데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뭐 물리 법칙에 어긋나는 것 아닌가요? 아마 듣는 분들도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아주 정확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아쿠아의 핵심 메커니즘인 조건부 접근 권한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조건부 접근 권한?
네, 각 투자 전략, 예를 들어 A라는 스왑 전략은 내 100 이더를 직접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
가져가는 게 아니면요?
대신 암호학적으로 서명된 off-chain 메시지를 통해서 이러한 조건이 충족되면 내 100 이더를 사용해도 좋다는 일종의 약속, 그러니까 조건부 사용 허가만 부여받는 거예요.
아, 자산의 소유권이 아니라 아주 제한적인 조건 하에서의 사용권만 임시로 허락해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오직 내가 서명한 조건에 맞는 실제 거래, 즉 transaction이 on-chain에서 실행될 때, 그때뿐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주시죠.
제가 만약 이더 가격이 4,000달러 이상일 때만 유니스왑 V3의 특정 범위의 유동성을 공급하라는 전략에 제 100 이더를 할당했다고 치죠.
네.
이더 가격이 3,900달러일 때는 제 지갑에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냥 허가증만 대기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다 가격이 4,000달러를 넘는 순간 누군가 그 조건에 맞는 스왑을 실행하면 그 거래에 필요한 만큼의 이더만 제 지갑에서 빠져나가 거래에 사용되고 즉시 수수료와 함께 돌아옵니다.
아, 그 전까지는 모든 게 그냥 가능성의 상태로만 존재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제 이해가 좀 되기 시작합니다. 기존 모델이 은행에 돈을 예금하는 방식이었다면 아쿠아는 필요할 때만 인출할 수 있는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여러 카드사에 부여하는 방식에 가깝네요.
오, 정확한 비유입니다.
제 실제 잔고는 하나지만 여러 곳에서 그 잔고를 바탕으로 한도를 받아 쓰는 것과 비슷하네요. 사용자 자산 통제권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구조적 변화가 디파이 시장의 경쟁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뒤흔들게 됩니다.
경쟁의 패러다임이요?
네.
지금까지는 누가 더 많은 자금, 즉 TVL을 끌어모으느냐의 싸움이었죠. 일종의 자본 경쟁이었어요.
그렇죠. 돈 많은 곳이 이기는.
하지만 Aqua 모델에서는 프로토콜이 자금을 모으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집니다. 어차피 모든 자산은 사용자 지갑에 있으니까요.
그럼 경쟁의 축이 어디로 옮겨가게 되나요?
바로 전략과 실행의 경쟁으로 전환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누가 더 똑똑하고 효율적이며 수익성 높은 전략을 코드로 구현해내는가가 되는 거죠.
와, 자본의 크기가 아니라 아이디어의 질이 경쟁의 핵심이 된다.
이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자본이 거의 없는 작은 개발팀이라도 정말 기발한 전략 하나만 있다면 수십억 달러를 유치한 거대 프로토콜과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셈입니다.
와, 자본 경쟁에서 전략 경쟁으로의 전환이라니. 이건 단순히 기술적 개선이 아니라 거의 시장의 철학이 바뀌는 수준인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패러다임 전환이 이론적으로는 멋지게 들리지만 한편으로는 좀 불안하기도 해요. 이 조건부 접근이라는 게 결국 새로운 형태의 smart contract 리스크를 만드는 건 아닐까요? 기존에는 풀이 해킹당할 걸 걱정했다면 이제는 잘못된 전략 하나가 내 지갑을 직접 위협할 수도 있는 건 아닌가요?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고 Aqua 모델이 반드시 증명해야 할 부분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리스크의 형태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죠?
기존에는 자산이 예치된 풀의 보안이 중요했다면 아쿠아에서는 개별 전략의 로직과 보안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만약 전략 코드에 취약점이 있다면 공격자가 그 취약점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의도하지 않은 조건에서 자금을 빼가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한 자산을 담보로 여러 전략에 동시에 참여한다고 가정해보죠. 만약 시장이 급변동해서 A 전략에서 손실이 나고 담보 가치가 하락하면 그 영향이 B, C 전략에도 연쇄적으로 미칠 수 있습니다.
아, 리스크가 중첩될 수 있겠네요.
네, 하나의 자산이 여러 위험에 동시에 노출되는 리스크 중첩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인칭 측에서도 개발자들이 안전하게 전략을 만들 수 있도록 SDK나 표준 프레임워크를 제공하고 있고요. 심지어 최대 10만 달러의 bug bounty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코드 안정성을 높이는 데 사활을 걸고 있는 겁니다. 이건 생태계 전체가 함께 풀어가야 할 숙제죠.
그렇군요. 새로운 기회에는 항상 새로운 위험이 따르는 법이니까요. 리스크 이야기는 잠시 후에 더 나눠보고 다시 사용자 혜택으로 돌아와 보죠. 이 전략 경쟁 시대가 열리면 저 같은 일반 사용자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아지는 건가요?
가장 직접적인 혜택은 자본 효율성의 극대화입니다.
더 이상 자산을 여러 프로토콜에 쪼개 넣어놓으라 시간과 가스비를 낭비할 필요가 없어지죠.
아, 그렇죠.
내 지갑에 있는 100 이더가 잠자는 시간 없이 24시간 내내 여러 전략에 동시에 참여하면서 수익을 창출하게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동일한 자본으로 더 높은 잠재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내 돈이 알바를 하나만 뛰는 게 아니라 동시에 여러 개를 뛰는 셈이 돼요.
바로 그겁니다.
거시적으로 디파이 생태계 전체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고질적인 문제였던 유동성 파편화가 정말 해결될 수 있을까요?
그게 바로 아쿠아가 꿈꾸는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섬처럼 흩어져 있던 유동성이 아쿠아라는 공통의 바다를 통해 연결되고 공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A 프로토콜의 전략과 B 프로토콜의 전략이 한 사용자의 동일한 자산을 놓고 경쟁하거나 협력할 수 있게 되고요. 이건 DeFi 프로토콜들의 경쟁 구도 자체가 재편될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원인치가 이 생태계를 굉장히 빠르게 확장시키려고 노력하는 것 같네요. 아쿠아가 아직 아이디어나 백서 단계에만 머물러 있는 건 아니죠?
아닙니다. 이미 개발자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SDK, smart contract, 다양한 예제 코드들이 GitHub에 모두 공개된 상태입니다.
아, 이미 다 공개가 됐군요.
네, 개발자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Aqua 코드를 가져다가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어 실험해 볼 수 있는 거죠. 원인치는 지금 자본을 모으는 게 아니라 이 새로운 판 위에서 뛸 전략 개발자들을 공격적으로 모으고 있는 겁니다.
일반 사용자들이 직접 써볼 수 있는 건 언제쯤일까요?
현재 로드맵에 따르면 지금은 개발자 우선 공개 단계고요. 일반 사용자들이 쉽게 쓸 수 있는 UI, 즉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2026년 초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6년 초요?
네, 그때가 되면 아마 전략 마켓플레이스 같은 형태로 다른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전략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 골라서 내 자산에 연결하는 방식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 질문을 던져봐야겠습니다. 과연 아쿠아는 디파이의 필연적인 다음 단계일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흥미로운 실험으로 끝날까요? TVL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어야 할 텐데요.
성공의 조건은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유니스왑이나 커브 같은 기존의 강력한 프로토콜들과의 관계 설정이죠.
경쟁할 것인가, 공존할 것인가.
네. 그리고 둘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 개발자들이 이 새로운 틀 위에서 정말로 매력적이고 기존 모델보다 확실히 더 나은 수익을 내는 킬러 전략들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렇죠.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쓸모있는 앱이 없으면 소용없으니까요.
맞습니다.
만에 하나, 아쿠아가 시장의 주류가 되지 못하고 실패한다면 이 시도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설령 아쿠아라는 프로젝트 자체가 시장을 장악하지 못하더라도 TVL 없이도 DeFi가 가능한가라는 생태계 전체가 오랫동안 외면해온 질문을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는 것 자체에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아, 질문을 던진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
네.
자본 효율성에 대한 이 근본적인 논의는 디파이 생태계가 지금의 한계를 넘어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겁니다. 다른 프로토콜들도 이제 우리도 자본을 더 효율적으로 쓸 방법이 없을까? 하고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 거죠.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쿠아는 단순히 유동성을 다루는 새로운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디파이 시장의 경쟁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는 거대한 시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얼마나 많은 돈을 모았는가를 자랑하던 TVL의 시대를 넘어서 그 돈으로 얼마나 효율적인 전략을 실행하는가가 중요해지는 시대로 디파이가 이동할 수 있을지 아쿠아는 그 거대한 전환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청취자분들께서 지켜보셔야 할 핵심 관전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단순히 아쿠아의 TVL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보는 건 어쩌면 좀 구시대적인 관점일 수 있습니다. 대신 이 Aqua 생태계 위에서 어떤 기발하고 창의적인 전략들이 등장하는지, 그리고 기존의 대형 DeFi 프로토콜들이 이 새로운 모델에 어떻게 반응하며 자신의 비즈니스 모델을 바꿔나가는지 이걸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가장 정확하게 읽는 방법이 될 겁니다.